안녕하세요. 한국보싸드 영업팀 김은지 과장입니다. 오늘은 산업 현장에서 가장 많이 발생하는 문제 중 하나인 볼트 부식의 원인과 예방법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볼트 부식, 왜 중요할까요? 볼트 부식은 단순히 외관 문제를 넘어 설비 안전, 제품 수명, 유지보수 비용과 직결됩니다. 부식된 볼트는 체결력이 약해져 설비 고장, 누설, 심지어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왜 부식이 생기는지 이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첫 번째 단계입니다. 그렇다면 부식이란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부식은 금속이 주변 환경과 반응해 원래 상태로 돌아가는 자연적 현상입니다. 철은 산소와 물이 만나면 산화철, 즉 녹으로 변합니다. 특히 습기, 산소, 전해질이 만나면 부식 속도는 급격히 빨라집니다. 이제 부식의 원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원인은 환경 조건입니다. 대표적인 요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습기와 온도 변화, 물이 있을수록 온도가 높을수록 반응 속도는 빨라집니다. 염분, 해안, 수산업, 도로제설 환경에서는 부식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화학약품, 산성, 알칼리 환경, 공정에서 발생하는 산성가스나 케미컬도 부식을 가속시킵니다. 두 번째 원인, 볼트의 재질과 표면 처리 역시 부식에 큰 영향을 줍니다. 저탄소강 볼트는 가격은 저렴하지만 부식에 가장 취약한 재질입니다. 아연도금 볼트는 기본적인 부식 보호 기능이 있습니다. 스테인리스강 볼트는 내식성이 우수하다 알려져 있고요. 듀플렉스 초내식 스테인리스강 제품은 해양이나 화학 공정용으로 많이 찾으십니다. 즉, 환경에 맞는 재질 선정이 부식을 방지하는 첫 번째 중요한 단계입니다. 부식의 원인 세 번째, 부식 체결 및 설치 요인. 부식은 환경뿐 아니라 설치 방식에서도 발생합니다. 과도한 토크를 적용하면 표면 보호막이 손상됩니다. 체결 불량은 진동을 유발해 미세한 틈을 만들고 이로 인해 수분이 침투할 수 있습니다. 이종 금속은 접촉면에 따라서 갈바닉 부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스테인리스와 아연도금의 조합은 두 재질 간의 전위차로 인해 빠른 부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러한 갈바닉 부식은 초보 엔지니어가 놓치기 쉬운 부분이므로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부식 유형별 비교사항을 알아보겠습니다. 부식은 발생 원인에 따라 형태가 다르게 나타납니다. 표면 부식, 일반적인 녹이 발생된 형태입니다. 틈새 부식, 조립 틈에 수분이 차 발생되는 형상입니다. 응력 부식, 장시간 집중된 하중, 화학 환경에서 발생될 수 있습니다. 갈바닉 부식, 이종 금속 조합 시 발생이 됩니다. 이러한 유형을 눈으로 구분할 수 있으면 현장에서 원인을 빠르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부식을 방지할 수 있는지 그 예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올바른 재질 선택이 중요합니다. 가장 기본적이고 효과적인 방법으로 환경에 적합한 재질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실내이고 일반 환경이라면 아연 도금이나 삼가이드 볼트를 사용합니다. 습도가 높은 환경이라면 스테인레스 스틸 재질을 적용을 검토합니다. 해안 화학 환경이라면 스테인레스 삼일육 또는 duplex를 검토합니다. 고부식 환경에는 특수 스테인레스 스틸 또는 코팅 볼트를 검토합니다. 두 번째, 표면 처리 및 코팅. 표면 처리는 볼트의 수명을 크게 놀-, 늘리는 매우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아연 도금은 범용이고 경제적입니다. 다크로멧이나 지오멧과 같은 플레이크 도금은 내식성이 강화된 타입입니다. 피티에프이 세라믹 코팅은 화학 환경에 적합합니다. 알루미늄을 포함한 아노다이징을 통해 방청 및 경도 향상을 시킬 수 있습니다. 각 표면 처리는 사용 환경과 예산에 맞춰 선택이 가능합니다. 이 표는 가장 범용적으로 선택되는 아연 도금의 종류입니다. 한국 보사드는 아연 도금 코팅 외에도 부식 방지를 위한 코팅 솔루션 및 맞춤형 제품 솔루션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문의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지오멧 코팅은 아연 알루미늄 플레이크 기반의 무크롬 표면 처리 기술로 금속의 수소치성과 부식을 효과적으로 예방하는 방식입니다. 내식성과 내구성을 강화하여 자동차 및 산업 부품에 널리 적용되고 있습니다. 친환경적 특성을 갖춘 최적의 방청 솔루션으로 자세한 문의는 한국보사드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부식 방지를 위한 세 번째 예방법, 설계 및 설치 방식 개선입니다. 부식은 설치 방식만 잘 관리해도 상당 부분 줄일 수 있습니다. 적정 토크를 유지해 보호막 손상을 방지하고 가스켓이나 와셔 사용으로 외부로 인한 유입을 차단합니다. 틈새 최소화를 하여 수분 침투를 방지할 수 있고 이종 금속 조합을 회피하거나 절연 와셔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정기 점검을 통해 초기 부식을 조기 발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설비 엔지니어라면 최소한의 점검과 관리만으로도 설비 수명을 크게 늘릴 수 있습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볼트 부식은 올바른 재질 선택, 적절한 표면 처리, 올바른 체결 및 설계 방식 세 가지 방법을 통해 대부분 예방이 가능합니다. 볼트 부식 방지에 대한 전문 기술 자료 다운로드를 원하실 경우 큐알코드를 통해 확인 부탁드립니다. 볼트의 부식 방지에 관한 전문적인 기술 자료와 한국보싸드의 조립 체결 기술 컨설팅 서비스를 통해 제품 출시 기간을 단축하고 총소유 비용을 절감하실 수 있습니다. 조립 체결 기술 컨설팅에 대한 자세한 문의는 한국보싸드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